이렇게 하시면 사실 설교 안 해도 되거든요. 너무 은혜로운 찬양이었습니다. 저 옆 사람에게 앞뒤로, 좌우 앞뒤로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예수님 오셨대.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laughs> 네, 예수님 오셨대. 아멘. 저희 조금 전에 함께 읽은 마태복음 말씀을 가지고요, 저희 예수님의 이력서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것이 하나 있는데 이거 뭐로 보이십니까? 네, 제 이력서입니다. 프린터를 해오려고 했는데 프린터를 못했습니다. 제 이력서 진짜 최근에 업데이트된 거거든요. 네, 가장 최신판인데 여기에는 이제 제가 어디서 어떤 공부를 했고 어느 교회에서 어느 부서 사역을 했는지 등이 비교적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물론 이 종이 한 장이 제 인생 전체를 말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 이력서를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아, 이런 삶의 방향으로 오셨구나, 왔구나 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겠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요, 한 이력서가 등장하고 있죠. 엄밀히 말하자면 족보인데 바로 예수님의 제자 마태가 기록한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당시 여러분 유대인 사회, 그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요, 그 한 사람의 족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그 사람의 증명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그 당시의 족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력서를 이렇게 제출하고 또 보여주고 나눠주고 하면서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듯이 이 고대 근동 예수님 시대에는 이 사람들이 자신의 족보를 얘기해 주면서 혹은 이렇게 보여주면서 저는 이런 가문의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용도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 마태가 작성을 할 때요, 처음 이 마태복음을 받아들어서 읽을 사람, 그 대상을 누구로 결정했냐면 그의 동료들, 동지들, 자신의 친구들, 유대인을 대상으로 해서 적은 것이 바로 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기에 앞서서 가장 첫 머리에 유대인들의 전통과 관습에 따라서 예수님의 족보를 적어 넣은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소개하기 전에 족보를 딱 넣음으로써 유대인들이 그 족보를 보면서 족보를 시작하는 예수님의 그 이 태어나신 것을 보면서 그들에게 매우 친숙하게 이 마태복음이 다가왔을 것이란 거죠. 마치 우리가 이력서를 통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있듯이 이 유대인들, 감사합니다. 이 유대인들도요, 마태복음을 받아 읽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미리 보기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이 유대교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한 사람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어떻게 회심해서 당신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분이 내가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에 있는 이 예수님의 족보를 읽다가 제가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마태복음의 첫 수신자였던 유대인들은 이 족보를 어떻게 받아들였던 것일까요? 과연 이 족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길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들의 구주로 영접할 수가 있었던 걸까요? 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족보가 저희에게는 어떤 의미가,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 있을까요? 내일은 예수님께서 오셨던 날을 기념하는 여러분 성탄절이죠. 오늘 저는 우리 주님의 이 오심을 기념하면서 그분께서 어떤 이력서를 들고 이 세상에 오셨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족보가 갖는 두 가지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의미를 여러분 마음 깊이 깨닫게 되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의 예수님의 족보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께는 누구나 어떤 모습으로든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는 누구나 어떤 모습을 가지고든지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력서 작성하실 때 어떻게 작성하십니까? 이력서 언제 작성했는지 까마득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작성 안 해본 우리 자매도 있지만, 여러분 이력서 작성할 때 보통 어떻게 하죠? 당연히 사실에 기반해서 작성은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나의 이력이, 경력이 최대한 잘 드러날 수 있게, 어필이 될 수 있게 작성을 하죠. 굳이 써도 되지 않는 것은 빼고, 또 사실 별것 아닌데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적기도 하죠. 여러분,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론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 고대 근동 시대에는요, 이 사람들의 족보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우리로 따지면 이력서 같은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이력서 조작을 하면 안 되지만 그런 조작이 왕왕 있는 것처럼 당시에도 이 족보를 조작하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족보 조작으로 유명했던 인물이 한 명 있는데 당시 예수님 시대에 그 유대인들을 다스렸던 헤롯 대왕, 이름 한번 다 들어보셨죠? 그 헤롯 대왕이요, 자신의 족보를 조작했던 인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헤롯 대왕의 아버지가 사실은 유대인이 아니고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유대인의 왕이지만 로마로부터 분봉왕으로 그 승인은 받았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야, 니는 우리 유대인도 아닌데 너는 이방인인데 이방인이 어떻게 우리 유대인을 다스리느냐 하는 지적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정통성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의 이력을, 그의 그 족보를 조작했습니다. 그가 유대인의 뿌리를 둔 사람인 것처럼 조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 학자 중에 유명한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헤롯 대왕의 족보는 가짜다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이 유대 사람들에게요, 족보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내가 누구인가를 증명해주는 정체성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가 작성한 예수님의 족보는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마태 또한 예수님의 족보를 오늘 기록한 것처럼 기록할 때 나름대로 취사 선택을 해서 기록했거든요. 물론 헤롯 대왕처럼 거짓말로 꾸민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는 조금 이해되지 않는 기록을 오늘 이 족보에 남겼습니다. 먼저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요, 매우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족보에는요, 보통 누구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네, 모계의 이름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자의 이름은 보통 들어가지 않는 것이 그들이 족보를 쓸 때의 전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오늘 함께 읽은 예수님의 이 족보를 보니까요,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총 몇 명입니까? 5명의 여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다말, 라합, 룻, 밧세바, 물론 밧세바라는 이름이 아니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까지 총 5명의 여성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의 면모를 살펴보면 더 놀랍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실이요, 이 가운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빼고는 나머지 4명의 여인 모두 굉장히 수치스러운 과거나 문제, 그런 과거사를 가지고 있는 인물들이었다라는 점이죠. 첫째로 다말, 여러분 다말 아십니까? 다말은 가나안 출신의 일단 이방 여자입니다. 이방 여인으로서 자신의 아버지인 유다를 속여서 아버지의 이제 그 시아버지 유다를 속여서 그 시아버지로부터 자식을 낳게 되는 그런 과거가 있는 여인이었고, 둘째로 라합은 누구였죠? 여리고에 있었던 이 역시 이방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당시 가장 천하다고 가장 안 좋다라고 여겨지던 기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룻은 어떻습니까? 룻도 역시 이방인이었는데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는 이방인 모압 족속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과부이기도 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 밧세바 역시 유대인이긴 했지만 남편 우리아가 헷 족속 이방인이었거든요. 남편 이방인과 결혼하면 여성은 그 당시에 그도 이방인으로 취급받던 상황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정적으로 이 밧세바는 다윗 왕과 뭘 했습니까? 간음을 해서 자녀를 낳았던 그런 이력이 있는 여자였다는 것이죠. 심지어 그냥 밧세바라고만 적었으면 좀 티가 덜 났을 텐데 오늘 마태가 어떻게 적었죠? 우리아의 아내라고 콕 집어서 다윗과 그 밧세바의 간음, 그 남편을 전장터에 가서 자신의 충신을 죽여버렸던 그 둘 사이에 있던 그 안 좋은 일까지 다 드러날 수 있게 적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사실 이 여인들 말고요, 되게 현숙하고 되게 지혜로웠던 여인들도 있습니다. 사라도 있었고 또 누가 있죠? 리브가도 있었거든요. 근데 마태는 이 여인들 이름을 충분히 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전통을 따라 남자들의 이름만 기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논란이 될 만한 이름을 굳이 굳이 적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게다가 실제로 이 마태복음의 족보를 보면요, 실제 예수님의 족보하고 조금 차이가 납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또 나와 있는데 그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마태가 일부러 명단에서 제외하기도 하고 일부러 명단에 더 넣었던 인물들도 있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적으면서 몇몇 사람의 이름은 빼고 굳이 문제가 많고 굳이 논란이 될 만한 이름들은 적어 넣은 것이겠습니까? 왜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됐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요, 인종과 성별과 자격과 신분의 모든 장벽을 뛰어넘으신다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것은 여러분, 이 여인들은요, 이 당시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율법적으로 봐도, 도덕적으로 봐도, 사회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봐도요, 이들은 그 공동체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그런 자격이 있는 그런 신분에 그런 잘못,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는 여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들은 그들의 율법상으로는 돌을 들어서 죽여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그 복된 길을 예비하는 그 복된 명단에 들어갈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저희가 이 여인들의 이름을 보면서 야, 어떻게 이들이 예수님의 복된 족보에 들어갈 수가 있었나 라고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소개하는 첫 머리글에 그 이름이 기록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것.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요, 그 누구라도 하나님 아버지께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연말이 돼서 우리의 한 해를 돌아보면 지난 한 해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의 한 달과 한 주, 여러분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주 합당하게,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주 자격 있는 그런 1년, 그런 하루 여러분 살아오셨습니까? 우린 여전히 여러분 죄에 넘어지고요, 여전히 실수하고요, 여전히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보리라 여러분 하루에도 수십 번 다짐할 때도 있지만 남에게 여러분 결코 보여주지 못할 나의 이면에, 나의 삶에 그런 어두운 단면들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예수님의 족보가 얘기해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격에 상관없이, 우리의 신분에 상관없이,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에 상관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들여지지 않을 인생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 오늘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는 믿음을 통해서라면요, 그 누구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복된 통로, 여러분 그런 복된 인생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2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 삶의 이력을 과대 포장할 필요도 없고요, 우리 삶의 이력을 거짓으로 꾸밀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연약하시면요, 연약한 모습 그대로 그 자리에 넘어지시고 좌절하셨다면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또 오늘도 담대하게 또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발 더 나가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족보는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두 번째로요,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걸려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걸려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력서에는 마이너스가 되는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경력 공백이 있으면 또 상당히 마이너스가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력서에 경력 공백이 있으면 굳이 굳이 소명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이 헛되이 흘러간 시간이 아닙니다. 제가 그 시간에 이런 걸 했습니다. 그만큼 이 경력 공백이 있으면 이게 의미 없는, 그게 의미 없이 흘러간 시간이 아닌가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지 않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그분의 이력서에도요, 이러한 공백이 있었다는 것을, 어쩌면 의미 없이 흘러간 것처럼 보이는 시간이 상당히 보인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의 이 족보는요, 첫 시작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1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았는데 어떤 약속을 받았냐면 너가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떤 약속을 하나님께 받았냐면 너의 왕위가, 너의 그 왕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약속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 두 가지 약속이요, 궁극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약속이죠. 그러니까 이 두 약속은 궁극적으로 복의 근원이 되시고 영원한 왕이 되어서 통치하실 예수님의 탄생을 가리키는 약속이다라는 것인데, 그래서 이어지는 여러분 족보를 우리가 쭉 보면요, 하나님 약속의 출발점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중간 지점인 다윗을 지나 최종 목적지인 예수님까지의 그 긴 연대를 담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가리키는 이 족보를요, 예수님으로부터 거꾸로 한 칸 한 칸 올라가서 아브라함까지 가보면요, 이 약속이 매우 느리게 또 매우 아슬아슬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 족보의 연대를 대략 살펴보더라도요, 학자들이 몇 년이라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까지 2000년 정도를 얘기합니다. 어마어마한 시간 아닙니까? 100년을 한 세기로 잡으면 20세기잖아요. 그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
걸렸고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중간중간마다 이 약속이 아예 취소되고 아예 깨져버린 것처럼 보이는 순간들도 적지 않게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족보의 모든 대대마다 저희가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지만 몇몇 주요한 사건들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몇 살에 하나님 약속을 받죠? 75세에 하나님 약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첫 해의 열매 이삭을 낳기까지 몇 년이 걸립니까? 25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을 되게 해줄게. 너에게 아들을 줄 거야. 라고 하고 아브라함이요, 자그마치 25년이나 기다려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은 어떻습니까? 17살에 꿈을 통해 총리가 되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가 총리가 되기까지 몇 년 걸렸습니까? 13년 동안 노예로 또 감옥에서 죄수로 버텨야 했죠. 이스라엘 백성은요, 최단 거리로 가면 여러분 한 달도 안 걸릴 거리, 빠른 걸음으로 2주면 갈 수 있는 거리였거든요. 가나안 땅까지 그 거리를 몇 년 걸려갔습니까? 40년을 뺑뺑 돌았습니다. 다윗은요, 목동일 때, 어릴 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가 왕이 되기까지 10년이 넘도록 매일같이 광야에서 동굴에서 사울 왕의 칼을 피해야만 했고요. 여러분, 유다 왕국은 한때 강성했지만 멸망해서 바벨론 포로가 돼서 70년 동안 나라도 없이 성전도 없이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죠. 여러분, 다윗에게 주신 영원하고 견고한 왕위가 나라가 없어졌는데 무슨 말입니까? 왕도 없어졌는데 그 약속이 깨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의 상황은요, 더 처참했죠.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요, 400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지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400년이라는 시간 동안 너무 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소망과 희망을 그냥 잊어버리기에 너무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예수님의 족보는요, 여러분, 단 17구절밖에 안 되거든요. 빨리 읽으면 1분 안에 읽어버릴 수 있는 아주 짧은 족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족보의 절과 절 사이에, 그 행간과 행간 사이에 그 약속에 대한 어마어마한 기다림, 좌절과 절망의 시간, 무너짐과 자포자기의 시간들이, 순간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성경 속의 믿음의 선배들도요, 이 기다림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했고, 그 약속에 대한 소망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약속들 지지부진할 때 있었고 다 깨져버릴 것 같은 때가 있었지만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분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벽한 타이밍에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따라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됐다고 생각할 때도, 그분의 뜻은 너무 느리다고 불평할 때도요, 예수님께서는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한 타이밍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는데 내 가족은 왜 여전히 이럴까? 하나님이 내 인생 약속을 주셨는데 왜 여전히 내 인생은 이 모양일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기는 한 걸까? 너무 느려도 너무 늦는 것 같은데 하나님 약속 이루어주고 계신 겁니까? 여러분, 그렇게 원망할 때도 있고, 그렇게 불평할 때도 있고, 그렇게 소망이 식어버리고 하나님 약속을 기대하는 마음도 다 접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더 이상 기도조차 하기 싫을 순간들 여러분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누군가 만약 그런 시간 보내고 계시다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요, 결코 멈춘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그 어떤 공격으로도요, 지체하거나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공백은요, 사실 공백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공백이라고 지체라고 더디다고 여기는 그 순간마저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면에서, 그 수면 아래에서 그분의 타이밍에 맞춰서 완벽하게 역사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 삶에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는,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이력서를 다시 한번 쭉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다시 읽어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그럴듯하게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력서만 딱 읽으면 저에 대해서 되게 나이스하고 되게 <laughs> 비웃으신 거예요? <laughs> 되게 나이스하고 그리 나빠 보이지 않고 성품도 잘 포장돼 있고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단점을 잘 포장하고 장점은 되게 극대화한 그런 사람으로 비춰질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읽어봐도. 그것만 읽으면 아주 나이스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사실 제 이력서의 그 행간 사이에는 그 각 절 그 중간에는 제가 애써 감추고 싶은 제 삶의 이야기들, 제 삶의 내면, 이면의 모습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내지 못했던 그 수많은 연약함들도 있었고, 욕심과 미움과 또 음란에 넘어졌던 그 수많은 시간들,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때로는 떼썼던 그런 시간들, 반복되는 죄에 넘어져서 좌절하고 절망했던 순간들, 실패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워버리고 싶었던 제 인생의 공백들이 많이 읽히더라고요. 여러분, 누구에게도 꺼내 보이고 싶지 않던 제 인생의 이면들이 그 이력서 중간중간마다 그렇게 숨겨져 있더라고요. 저라는 사람 참 그럴듯하게 제가 잘 포장하고 다니는데요. 사실은 정말 허접하고 때로는 추하고 참 내세울 것 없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하나님 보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생에도요 찾아와 주시고 신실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이면에, 여러분들의 인생의 그 행간행간에 숨겨두었던 그 모습들, 남에게 도저히 보여줄 수 없었던 그 모습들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그거 가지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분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와서 예수님 의지하는 그렇게 담대함과 확신 가지고 하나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시는 우리 막데부르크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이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